아, 오케이. 자리 비움. 무슨 판이었더라 이거. 아, 이 판이네요. <laughs> 아, 이 판 조이 잘했는데 아주 악질적인 친구가 그냥 이제 top 졌다고 탈출을 해버려가지고 살짝 좀 아쉬운 판이 되어버린. 저게 누군데? 누군지 모르겠어. 유튜브에 찾아도 안 나와. 저게 누군지 아는 사람은 댓글로 알려주세요. 누군가는 알겠지. 아우솔? 카사딘. 그냥 카운터죠. 아우솔 카운터. 후반 value가 카사딘이 조금 더 높아요, 아우솔보다. 네, 탈진 들고 왔네요. 근데 카사딘 상대로는 탈진 드는 게 맞긴 해. 얘 너무 탈진 안 되면 한방 뒤 너무 폭력적이라. 아마도 E 찍었겠죠. E 찍고 라인 밀 것 같은데. 설마 Q 찍었나? 네, E 찍었죠. 카사딘같이 견제 약한 애들 상대로는 그냥 E 찍고 스택 파밍 하더라고. 아우솔들. 아, 하나 놓쳤어. 성공은 초반에 굳이 터트릴 필요 없어요. 어차피 아우솔은 스택을 쌓기 위해서는 이렇게 라인을 밀 수밖에 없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렇게 그냥 초반엔 받아 먹어요. 그냥 받아 먹으면 카사딘이 이득이야, 무조건. 근데 우리 top이 져버렸네. 괜찮아요. 문도니까. 어? 아, 대포는 잘 먹어야 합니다. 첫 판이라 그런가 실수가 자꾸 나오네, 플레이들에서. 저희 정글이 지금 풀캠 돌았죠. 상대 정글 또 갱을 안 갔으니까 지금쯤 풀캠을 완성을 쪄있네. 라인이 제가 박혀있어서 일찍 못 붙어줘서 그냥 붙어줘야겠다. 이러면 싸움이 좀 길어질 것 같거든요. 아, 야미해요. 막타는? 무조건 카사딘이 좀 도와줍시다 이거. 좋아요. 이렇게.
지금 아우솔이 집 안 가고 올라오고 있죠. 이거 견제해줘요 그냥. 오케이, 탈진. 집 갑시다 그냥. 굳이 굳이 욕심 부릴 필요 없을 것 같다. 어? 그거 맞냐? 네. 지금 아무무가 밑쪽이었고 아우솔 위쪽 같네. 이거 라인 빠르게 밀어줍시다. 이거 뭐 따라갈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저거는. 아우솔도 지금 어차피 후반 캐리 카사딘 더 좋은 거 아니까 지금 이렇게 게임을 터트리려고 지금 이러는 거죠. 아무무가 옆에 있었네. 아니 아무무 밑쪽인 걸로 알고 있었는데 언제 여기까지 올라갔냐?
악단과 대지의 드래곤이
여기서 바로 집 짓고 이렇게 갔나 보다. 아, 생각 잘못했네. 나이스. 어? 야, 이건 bottom 쪽 붙어줘야겠는데? 좋아요. 달달하네. 아, 잠깐 잠깐. 얘 no궁이잖아 일단은.
아군이 마법 악단을 물리쳤습니다.
미드 가야 하는데. 아니 님들아, 이렇게 전라인이 다 터져버리면 살짝 좀 비상인데. 저희 조합이 후반에 가면 할 말이 있긴 한 조합이라. 아이고야. 아니 내 킬이 잡을 수 있나? 공 좀 아낄게요. 아, 문도가 치감이 없네. 내가 점화가 있으니까 일단 줄 거는 주면서 좀 하는 게 맞아 보여요. 최대한 잘라먹기로.
오케이, 카이사 먹는 것도 나쁘지 않다. 아, 좋아요. 이 정도면 나쁘지 않다, 그죠? 아니 바이야, 이거 버프부터 좀 먹어. 다른 것들은 나중에 먹어도 되지만 이거는 못 먹으면 그거라고. 버프가 뺏긴다고. 야야야야야야야야. 아씨, 전혀 살 거.
위험합니다.
야, 좋다. 던졌다 얘. 잠깐, 이거 나도 잘못 들어갔는데. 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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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구도 좀 안 좋은데. 좆됐다. 게임 터졌네. 아, 구도 너무 안 좋게 쌓았다. 아, 너무 아쉽다.
이런 게임은 어떻게 해야지 이기지? 여기서 더 잘할 수 있는 방법이 있었나? 아, 일단 문제가 뭐냐면 상대 아트가 있잖아. 아니 그러면 아 그래 뭐 내가 뭔 말을 하겠냐. 대충 느낌 오죠. 우리 정글 채티 저 에메고 상대 정글 채티 마스터고 대충 느낌이 팍 와. 그냥 보면 이런 판들 이제 봐보면 사실 지라고 준 판이죠. 이런 판은. 이런 판 이기면 이제 라이엇에 이제 그거 하지 않은 거야. 라이엇에게 이제 거부를 한 거야 우리는. 이런 전판 이기면. 제가 그러면 그냥 가줍시다 정글. 너 가라. 얘 전판 원딜인가? 잘하던데. 아이고 뺏겨버렸구나. 그럼 다른 서포터 하는 게 맞지 않나? 아이고야 그래 럭스야. 그럴 생각을 할 친구 아니지 럭스 플레이어든. 얘 막 아주 나쁜 사정을 가지고 있다 뭐 그러지만 진짜 그래요. 뭐 우리 원딜이 뭐고 조합이 뭐고 아무것도 신경을 안 써 쟤네들은. 럭스 한 애들. 아 근데 이거 조합 어떻게 짜야지 잠시만요. 정글님 뭐 할 거예요? 아니 정글이란다. 미드님 뭐 할 거예요? 맘대로 다 가능. 맞추는 사람 두 명이 붙어버렸어. 아 이러면 내가 AP 할까? 오케이 오케이. 너가 하세요. 내가 맞춰줄게. 릴리아 가 아니라 피즈. 아 비에고 하면 맥동호 추릴 것 같은데. 비에고 한 판 하자. 이게 상대 정글과 제 정글의 jungling 속도 차이가 나면 후반 가면 이제 그게 벌어지거든요. 성장 차이가 벌어진단 말이야. 그래서 jungling 속도가 좀 비슷한 챔피언을 뽑아줘야 해. 그래서 지금 비에고를 픽을 한 거죠. 비에고가 AD 챔 중에서는 jungling 속도가 정말 빠른 편이에요, 얘가. 근데 우리 미드에서 AP로 골랐으니까 제가 AD로 지금 골라야 하는 판이었고, 그래서 지금 고른 거죠, 비에고를.
아, 정글 피즈 되게 오랜만에 보네. 저거 옛날에 다 소멸됐던 걸로 기억하는데 너프당하고. 제가 이제 미드 갔으면 요네를 밴을 했겠죠. 난 요네 밴 필수야, 미드 가면. 저거 그냥 챔피언이 너무 사기예요. 아, 이게 챔피언 자체가 그러니까 지금 성능이 좋고 안 좋고의 문제가 아니라, 그러니까 챔피언 이제 스킬들이 너무 그 변수 창출 요소가 많아. 요네가 궁극기도 있고 뭐 Q 2타에 airborne 있고, 그리고 돌아갈 때 저지불가 때문에 또 변수가 생길 수도 있고, 그래서 너무 변수가 많아서 그거 다 생각하면서 플레이하기가 너무 어려워요. 그 요네 상대로. 뭐 잘해보죠 뭐.
와일드리프트에 오신 것을
요네 나온 시점에서 뭐 어쩔 수 없지 뭐. 블루 쪽에 와드를 하나 박아줍시다. 피즈라 블루 버프 스타트가 돼서 그냥 역하정 바로 들어왔을 수도 있거든요. 오케이, 여기 와드예요. 그냥 풀캠 돌게요 그냥. 이거 블루만 먹고 바위게 먹으러 갔다가 다시 돌아오죠. 두꺼비가. 여기 와드 있었으니까 제 위치가 드러났을 거거든요 지금. 그러면 이제 bottom이 살릴 수밖에 없죠. 그러면 오히려 이거를 top갱 갔죠. 살면 좋은데 3렙인데 아직. 좋아요. 오케이. 지금 저희 top도 주도권 있고. 아, 잠깐 미드가 이렇게 왔네. 이거 빼자. 야스오가 집 타임을 좀 늦게 잡았네. 이거 집 갑시다.
아, 이게 안 죽어? 아쉬운데. 아, 이러면 내가 손해를 너무 많이 봤는데? 캠프 차이 좀 나겠다 이러면. 야, <laughs> 오케이.
마법 악단과 바다의 드래곤이 생성되었습니다.
살짝 빠졌다가. 오케이.
처치했습니다. 적이 사라졌습니다.
아, 이거 가장 들어왔구나.
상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 top 주도권이 없어서. 오케이. 어? 야, 얘 노궁이다. 야, 얘 뭐 이리 세? <laughs> 아니, 뭐예요? 을? Q? 야, 씨발, 저 Q가. Q, 궁? 와, 저게 안 죽어? 너무 아깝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어, 죽었네. Good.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이게 말파이트가 궁극기가 빠지면 원래는 약하거든요? 근데 이 말파이트는 아니야. 가시갑옷을 벌써 올려버렸어. 야, 잠깐, 잠깐. 아, 아깝다. 어, 오케이. 좋아요. 야, 저거 뭐 자석 아니야? 이거 안 되겠다. 이거 나도 가면 나도 같이 죽겠다. 뺍시다. 여기! 아, 까비.
살려달라고 외치던 그녀의 절규.
아, 오케이. 확실히 비에고 챔폭 넓으면 좀 좋다. 챔피언이. 챔폭이 넓어야 한다는 단점이 있는데 챔폭 넓으면 확실히 좋아요. 어? 응? 어? 아니 이걸 CI 마법으로? 가버렸? 죽었니? 아니 저게 안 죽어? 너무나도 아쉽고. 네, 정글의 슬픔이죠. 우리 이제 원딜, 미드 이런 친구들이 이제 계속 빼먹는다. 저는 안 빼먹어요. 근데 저는 이제 전라인 다 가니까 얼마나 슬픈지 알고 있거든.
그냥 전 jungling 합시다. 크게 안 번질 것 같은데? 죽어줘 좀. 여기니! 까비. 잠시만, 이거 뺏기면. 잠깐만요. 좋습니다. 조금 법을 긋지만 괜찮지 않았을까, 방금 플레이는. 잠깐, 잠깐, 잠깐. 나 안 맞았어. 오케이. 오케이. 아. <laughs> 까비. 아, 좋습니다.
집어삼키리. 승리는 시간 문제일 뿐이다.
딜량 1등까지. 캐리. 와, 뭐야 얘. 야쏘 1death 했구나. GG.